요맛만남.
안녕하십니까. 요리를 맛있게 만드는 남자 요맛만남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영상 풀 시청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생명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대 때 초등학교 앞에서 뭐 문방구라든가 분식점에서 팔던 그 떡볶이를, 국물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떡볶이는 하나하나씩 잘 띄가지고 물에 한번 씻어 주시고, 예. 대파는 조금 굵게 어서슬기로 썰어 주십시오. 청양고추는 선택인데 저는 하나만 좀 넣을게요. 예. 양배추는 좀 작은 건데 사분의 일 통만 사용을 하겠습니다. 좀 큼지막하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여기 넣어야지 또 단맛이 나고요. 씹을 맛도 좀 나고요. 식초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깨끗하게 잘 씻어서 체에 좀 받쳐 가지고 물기를 빼줍니다. 재료 준비는 여기 끝입니다. 양배추, 청양고추, 대파, 사각어묵 네 장을 사용을 했습니다. 냄비나 팬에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. 다시마 한 장 넣고, 예, 작은 거. 그리고 다시 멸치 네 장하고 머리 제거를 했는 거를 요 팩에 넣고, 예, 한 열, 열 마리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같이 넣고 이제 불을 켜고 확 끓입니다. 한번. 한 십 분 정도 끓여가지고 육수를 뺍니다. 집집마다 하고 종류마다 고추장 맛하고 몇 개는 좀 차이가 나지만 저는 집에서 담근 건데 요 세 숟가락만 넣겠습니다. 밥숟가락으로, 예. 그리고 굵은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요 양은 입맛에 따라 가지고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, 그리고 소고기 다시다 반 숟가락 넣었습니다. 후춧가루도 조금만 넣어주시고, 예.
그리고 진간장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간은 조금 있다가 싱거우면 다시 넣으면 되니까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마십시오. 그리고 잘 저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밀떡 오백 그램 넣겠습니다. 청양고추 한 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조금 끓어오를 때 이때 어묵을 넣어주십니다. 그리고 대파도 넣고, 예. 국물이 많아 보이죠? 나중에 보시면 국물이 그렇게 안 많아요. 그리고 저는 또 국물 있는 게 좋고, 예전에 국민학교 초등학교 때 보시면 전부 다 국물이 많았다 아닙니까? 맛을 보니까 싱거워가지고 진간장 한 숟가락 더 넣겠습니다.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 그 당시에 국물 떡볶이입니다. 그리고 양배추도 넣어주시고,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잘 저어가지고 조금만 더 끓여주시면 끝입니다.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그 당시에는 절대로 떡볶이 만드는 게 복잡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끓을 때 이때 올리고당을 좀 넣어주십니다. 두 숟가락 넣을게요. 예전에는 진짜로 설탕 많이 넣었거든요. 학교 앞 분식점이라 그러면 무조건 떡볶이가 달았어요. <laughs> 저는 설탕 대신 올리고당을 넣고요. 이것도 단맛은 개인 입맛에 따라 가지고 맞춰주시면 됩니다. 예전에는 설탕을 하도 많이 넣어가지고 학교 앞에 음식들을 보면 보통 뭐 불량식품이다 그랬는 모양입니다. 그때 그 맛이 납니다. <laughs> 다 됐습니다. 일 인분에 오십 원. 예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천구백팔십 년대 때 먹었던 떡볶이를 재현을 했습니다. 저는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고 이때까지 굉장히 많이 만들었었는데 지금 제 영상이 다 사라지고 나가지고 지금 없잖아요. 국물 떡볶이, 뭐 기름 떡볶이, 찐, 찜 떡볶이, 궁중 떡볶이 다 했지만 오늘은 진짜 국물까지 맛있는 천구백팔십 년대 때 그 당시에 불량식품이라고 불렸던 떡볶이를 만들었습니다. 그 당시의 추억이 새록새록 살아나게, 자, 맛있게 한번 드셔보십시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